잠이 다 일찍 깰 수 있도록 제가 일어나자마자 프로 짝사랑러 노래 별 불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왠지 이 말을 한 걸 후회하게 될 것 같아. 별처럼 빛나는 너에게. <laughs> 이것 봐, 후회한다 했죠 제가. 별거 아닌 나를 비추면 한없이 어두운 그림자 드리워 나는 점점 작아져. <laughs> 나도 내 목소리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. <laughs> 별거 아닌 나의. <laughs> 너무 웃기고. <laughs>